시간이 지나면 광택감이 더 올라오더라고요. 요즘에 신상들이 너무 많이 쏟아져 나오고 있어서 다른 사람들이랑 이렇게 비교를 많이 하게 돼가지고 내가 너무 낮아진다. 우는 거 아니에요, 여러분. 일단 이렇게 오늘의 쿨 톤 화장이 완성되었습니다. 여러분, 요 선크림 사용해주도록 할게요. 이거 레오제이님 마켓 할 때 산 건데 발림성도 너무 좋고 다 좋은데 이게 약간 눈시림이 없다 그랬는데 상당히 있다. 그 레오제이님이 막 이렇게 물 뿌려가지고 눈시림 테스트하는 거 봤거든요. 근데 그 레오제이님 눈이 상당히 강력한 거였어, 진짜. 그 다음에 요거 입생로랑 파운데이션 써줄게요. 이거는 사실 작년에 새로 나온 파운데이션인데 그냥 요즘에 엄청나게 빠져버렸어. 본가 살 때는 몰랐는데 이 오피스텔 층간소음이 너무 심한 것 같아요. 막 시끄럽지 않은데 다들 이런 불편함이 있기는 있더라고요. 이번 주말이 그 어린이날 휴일 주간인데 이거 끝나면은 다시 월화수목금 출근할 생각이 진짜 아찔하다 아찔해. 자, 여러분 그 다음에 에스쁘아 눈썹 그리는 거 써줄게요. 요즘에 이게 아주 난리더라고요. 이 끝쪽에 이 심이 엄청나게 날카로워서 눈썹 꼬리 빼주기가 너무 좋더라고요. 사실 오늘 화장은 뭐 별게 없고 그냥 요즘에 신상들이 너무 많이 쏟아져 나오고 있어가지고 그거 여러분들이랑 같이 한번 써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카메라를 킨 거거든요. 제가 지금 이 브로우 써보면서 느낀 게 색깔이 베이지인데 taupe가 붙어서 그런지 되게 자연스러워요. 붉은기가 쫙 빠진 그런 베이지색이거든요. 유분감이 하나도 없어서 떡진다거나 밀린다거나 지금 이런 게 거의 없거든요. 오, 차이가 아주 있죠? 자, 여러분 그 다음에 요즘에 아주 예쁘다고 난리가 난 요 페리페라 팔레트 써줄게요. 오늘 살짝 핑크핑크한 그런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제일 연해 보이는 이 컬러로 베이스 한번 깔아줄게요. 엄청나게 생각보다 쿨한디? 망했다. 내 얼굴에 너무 뜨는 것 같아. 어떡해, 심폐소생. 여기 이 컬러가 살짝 그나마 뮤트해 보이거든요? 요거 한번 써줘볼게요. 라이트한 색감이어서 발색이 떨어질 줄 알았거든요. 흰 가루만 묻고 발색은 안 되는 그런 팔레트들 있단 말이에요. 근데 얘는 은근 발색이 잘 올라와요. 색. 은근 발색이 잘 올라와. 언더에도 살짝쿵. 살짝 붉은기가 도는 갈색이거든요. 요거를 싹 한번 긁어가지고 이 라인 바로 위쪽에 음영감을 줄게요. 여름 라이트 분들은 이 컬러만 잘 쓰실 것 같고 나머지 딱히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이 팔레트는 여름 뮤트 분들한테 더 잘 어울릴 것 같은데? 그다음에 여러분 이거 노베브 사용해줄게요. 여기 부분이 이렇게 약간 컨실러거든요. 그래서 요거를 눈 밑에다가 탁 깔아주면은 그 즉시 애교살이 뻥! <laughs> 이렇게 차올라 보여가지고 너무 좋아 이게. 제가 몰랐는데 은근히 다크서클이 좀 있는 편이더라고요. 다크서클 감춰주기에도 너무 좋아요. 지금 여기 부분은 눈이 엄청 꺼져 보이는데 여기 부분은 좀 살아 보이죠? 근데 단점은 너무 많이 하면은 좀 떡지더라고요. 그래서 양 조절이 필수요. 그 다음에 요 뒤에 있는 핑크 부분을 요 눈 밑에다가 한번 샥 하고 깔아주는 거예요. 다음에 눈 밑 트임을 좀 줄게요. 애교살 그려놓은 부분 바로 옆으로 살짝 이어지게. 아, 근데 여러분 눈 짝짝이 너무 심하잖아요? 올해 겨울에 쌍꺼풀을 좀 다시 할까 생각 중이에요. 자, 그 다음에 앞머리 광을 좀 줄 건데 미샤의 바닐라 슈가인가? 뭐 그런 색깔이거든요. 알고 보니까 얘가 단종템이더라고? 몰랐어. 아무도 나에게 말해주지 않았어. 요게 진짜 눈 앞머리 광 내는데 짱이에요. 근데 얘가 단종템이라는 소리를 듣고서 급 너무 소중해졌어.
이거를 살짝 이렇게 눈 앞에다가 둥글르듯이 그려주면은 보여요, 여러분? 이렇게? 이렇게 눈 앞머리 채워주는 것만큼 디테일 살리는 게 없어. 그 다음에 아이라인 그려줄 건데 키스미 아이라이너 사용해서 그대로 그대로! 자, 그 다음에 뷰러 해주고 오늘은 속눈썹 붙여줄게요. 제가 여러분 뷰티젠 하면서 뷰티 유튜버 친구들이 진짜 많이 생겼잖아요. 유튜브 얘기를 공유할 수 있는 친구들이 생겼다는 거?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. 같이 이렇게 약간 으쌰으쌰 해가는 과정이 너무너무 좋게 느껴지더라고요. 근데 사람이 진짜 간사하다고 느낀 게 뭔지 알아요? 그런 친구들이 생긴 거는 너무너무 좋은데 어떻게 보면 한순간에 비교 대상이 너무 많아진 거예요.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유튜브를 한 지가 좀 오래됐지만 아마 대학생이어서 그랬던 건지는 모르겠는데 빨리 성장해서 내가 더 큰 사람이 돼야지 이런 생각은 채널 운영하면서 한 번도 한 적이 없거든요. 근데 뷰티젠 시작하고 나서 친구들이 많이 생기니까 저 사람은 나보다 늦게 시작했는데 나보다 구독자 수가 많네? 저 사람은 요즘에 나보다 더 조회수가 잘 나오네? 막 이런 생각들을, 이게 사람이니까 어쩔 수 없나 봐요. 그런 생각들이 자꾸 들더라고. 그래서 정말 예전에는 한 번도 하지 않았던 뭔가 쓰잘데기 없는 생각들? 내 채널은 지금 왜 성장 속도가 왜 이러지? 내가 너무 못하고 있나? 뭔가 쓸데없는 열등감이 자꾸 드는 거예요. 그러니까 말이 좋아 열등감이지 비교죠, 비교. 그러니까 너무 잘하고 있는 크리에이터들이 비교 대상이 한 번에 너무 많이 생겨버리니까, 윤세님이라고 계시거든요. 그 언니랑 잠깐 얘기를 했었는데 제가 이랬어요. 요즘에 너무 다른 사람들이랑 이렇게 비교를 많이 하게 돼가지고 내가 너무 낮아진다 이런 얘기를 했더니 언니가 그거는 진짜 자기를 갉아먹는 짓이라고 이렇게 말을 해주더라고요. 눈 찝혀서 눈물 나. 우는 거 아니에요, 여러분. <laughs> 근데 순간 그 말이 너무 공감이 갔어. 사람들이랑 비교하면서 내가 땅굴 파고 스스로 들어가는 그런 일은 진짜 만들면 안 되겠다. 이렇게 순간 정신이 확 차려지더라고요. 솔직히 저는 이렇게 말은 했지만 사실은 이 비교의식이라는, 그러니까 인간이라면 누구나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내가 비교하지 말아야지, 비교하지 말아야지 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비교예요, 솔직히. 그래서 이 비교하는 행위 자체를 안 하는 거, 솔직히 이거는 좀 불가능에 가깝다고 생각하지만 그냥 그거를 내가 오히려 기회 삼아서 내가 성장하는 계기로 만들어야지, 이렇게 열등감에 사로잡혀가지고 무기력해져가는 거? 그거는 좀 경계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. 근데 말하다 보니까 생각나는데 여러분한테 속눈썹 붙이는 과정 처음 보여드리는 것 같은데? 맨날 붙이고 올게요 이지랄하고. 사실은 제 진짜 요즘에 주된 고민 중에 하나가 그거거든요. 제가 어떻게 보면은 좀 마음이 급한 걸 수도 있는데 주변에 있는 친구들이 다 너무 잘하고 또 엄청나게 성장하고 있으니까 성장 상태가 진짜 괜찮은가? 그런 의문을 좀 스스로 가지게 되는 거예요. 예전에는 이 유튜브 채널 운영을 하는 게 하나의 취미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요즘에는 약간 저를 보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지고 내 채널에서 여러분들이 어떤 거를 얻어가게 할 수 있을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 취미라는 느낌이 좀 사라진 것 같고 이 유튜브 채널도 저에게 있어서 하나의 일이 된 거죠. 하여튼 요즘에 제 이런 고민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. 그 다음에 여러분 블러셔는 요거 데이지크 블러셔 새로 나왔거든요. 요거 한번 써볼게요. 옛날에 에뛰드 블러셔의 그 솜의 약간 미니 버전? 요 위에 컬러 두 개 섞어서 써줄게요.
오, 예쁘죠? 색 되게 예쁘게 올라가죠. 점이 없으니까 얼굴이 너무 허전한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요 클리오 블러셔 여러분 알죠? 요게 또 굉장히 대란이더라고. 요거를 위에 포인트 컬러로 한번 얹어. 근데 깨져버렸죠. 몰라, 그냥 써. 색 예쁘다. 아까 데이지크 팔레트가 되게 라이트하고 흰기가 가득한 느낌이었다면 얘는 그래도 요 채도감이 살짝 올라와요. 요런 느낌이에요. 자, 그 다음에 여러분 립은 뭘 바를 거냐면 진짜 신상 립스틱이 엄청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. 에스쁘아 틴스틱, 클리오 쉬폰 무드립, 헤리티지 컬렉션 이렇게 3개 가져왔는데 그중에서 쿨 톤 컬러만 좀 들고 왔어요. 다 쓰진 않을 건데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일단은 페리페라에서 워터베어 틴트 이거 진짜 예쁘거든요. 쿨룽도원 요 색깔이 너무 예뻐. 진짜 쿨 톤 베이스 립으로 딱이거든요. 그 다음에 얘는 여쿨러팅이라는 컬러인데 베이스 립보다는 좀 채도 있게 쓰고 싶을 때 이렇게 두 개 요즘에 너무 예쁘더라고요. 그 다음에 요 클리오 이거는 쉬폰 무드립 스트로베리 쿠키라는 컬러인데요. 딱 베이스 립으로 가져가기 너무 좋더라고요. 살짝 회기가 낭낭한 그런 핑크 립입니다. 그 다음에 이 컬러는 에스쁘아 틴스틱. 이제 리뷰가 아마 올라갔을 건데 이거 텍스처가 미쳤어요, 여러분. 그러니까 완전 부드럽게 발리는데 입술에 아주 착 달라붙어. 밀착력이 진짜 좋더라고요. 이런 느낌이거든요. 공기감이 살짝 느껴지는 퐁실거리는 제형이에요. 아까 페리페라 할 때 했어야 됐는데 요것도 그 페리페라 페리티지 컬렉션이거든요. 이거는 쿨톤치드라는 컬러인데 얘도 진짜 예쁘더라고요. 워터베어 틴트보다 시간이 지나면 광택감이 더 올라오더라고요. 저는 오늘 어떻게 바를 거냐, 요 쉬폰 무드립을 먼저 베이스로 깔고 요 잉크 글로이 틴트를 얹어줄게요. 지금 입술의 색이 없어. 진짜 연하다. 입술에 올리니까 회기가 더 많이 올라와. 그 다음에 요 잉크무드 글로이 살짝 얹어줄게요. 이 조화가 너무 좋은데? 둘이 합이 잘 맞아. 짠! 이렇게 오늘의 쿨 톤 화장이 완성되었습니다. 조명을 살짝 꺼보면 이런 느낌이거든요. 엄청나게 쿨 톤 느낌으로 잘 올라왔어요. 오늘 이렇게 오랜만에 그냥 잠옷 입고 <laughs> 여러분들이랑 수다 떨고 싶어서 카메라를 켰는데 앞으로도 신상 많이 많이 데리고 와서 겟레디윗미 준비해 볼 테니까요. 구독이랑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그러면 다음 영상에도 놀러와 주세요. 안녕!